안녕하세요 여러분, 영국과외 톡톡쌤입니다. 오늘은 옥스포드에 가야 하는지 캠브리지에 가야 하는지 고민하는 분들을 위한 영상을 찍으려고 합니다. 옥스포드와 캠브리지는 말씀드릴 필요도 없이 세계에서 가장 유명하고 우수한 대학입니다. 하지만 어느 대학이 더 우리 아이에게 적합한지 결정하는 것은 쉬운 일이 아니지요. 아시는 바와 같이 옥스포드와 캠브리지는 동시에 지원할 수가 없기 때문에 많이 고민이 되는 것이 사실입니다. 이 두 대학은 많은 공통점을 가지고 있는데 두 대학 모두 칼리지 시스템을 운영하며 교수들은 개인 맞춤형 수업을 제공합니다. 그리고 두 대학 모두 경쟁이 치열하지요. 그러나 옥스포드와 캠브리지 대학은 서로를 구분짓는 뚜렷한 차이점이 있는데 이 영상을 끝까지 시청하시면 두 대학에 대한 이해가 깊어지고 옥스포드와 캠브리지 중 어느 대학에 지원할지 결정하는데 도움이 될 거라고 생각합니다. 제일 먼저 전공이 가장 중요한 요소일 겁니다. 옥스포드와 캠브리지는 모두 세계 대학 순위에서 높은 점수를 받고 있지만 과목별 순위는 다를 수 있습니다. 일반적으로 옥스포드는 법대나 문과대, 캠브리지는 공대가 우수하다고 알고 있는데 이를 좀 더 자세히 살펴보면 옥스포드는 영어나 언어, 문학, 약학과 약리학, 고고학, 인류학, 지리학 분야에서 세계 일 위를 차지하고 있습니다. 또한 인문학, 생명과학, 의학 분야에서 뛰어난 성과를 보이고 있지요. 반면에 캠브리지는 자연과학, 공학, 재료과학, 수학, 물리학, 화학 등의 과목에서 옥스퍼드 대학교보다 높은 순위를 보이고 있습니다. 두 번째로 살펴봐야 하는 것이 전공에 대한 유연성입니다. 옥스퍼드에서는 과학을 공부하기로 선택하면 다른 전공과 함께 학위를 결합할 수가 없습니다. 전공 외에 다른 과목을 공부하고 싶다면 복수 전공은 가능하니까 두 개의 학위를 받는 식으로 접근해야겠지요. 평가 방식은 대부분의 시험을 마지막 해에 치르게 되는데 이때 치러지는 약 삼십 시간의 시험으로 학위의 등급이 결정되게 됩니다. 반면 캠브리지에서는 좀 더 유연하게 전공을 선택할 수 있습니다. 예를 들어 생물학 또는 물리학 과목을 결합하여 학위를 받을 수 있는 거지요. 캠브리지는 옥스포드와 달리 매년 치러지는 시험으로 학위의 등급을 결정합니다. 결론적으로 옥스포드와 캠브리지를 비교할 때 자신의 전공에 대한 구체적인 내용을 조사하고 두 대학을 비교하는 것이 가장 중요합니다. 여름에 두 대학 모두 오픈데이를 개최하니까 이때 학생들은 현재 옥스포드나 캠브리지에 다니는 학생들이나 교수진과 대화하며 희망하는 전공에 대해 알아볼 수 있습니다. 세 번째로 고려되어야 하는 것이 위치입니다. 최소 삼 년 동안 거주하게 될 위치는 대학을 결정하는 데 매우 중요한 요소입니다. 옥스포드는 비록 기차역은 하나뿐이지만 직행 기차와 버스가 많이 운행되기 때문에 도시에서 접근하기 쉽습니다. 캠브리지는 옥스포드보다 런던에 좀 더 가깝고 옥스포드와 마찬가지로 북부와 남부의 주요 도시에서 접근이 용이합니다.
캠브리지는 옥스포드보다 상당히 작기 때문에 도보와 대중교통으로 도시를 돌아다니기가 더 쉽고 도시가 작기 때문에 펍이나 클럽, 박물관은 학생들로 가득 찬 분위기입니다. 캠브리지의 생활비는 옥스포드보다 약간 저렴한 편입니다. 결론적으로 더 크고 도심적인 도시에서 대학의 그 일부인 느낌을 선호한다면 옥스포드가 적합하지만 학생 중심의 도시를 선호한다면 캠브리지 대학교가 적합하겠지요. 그럼 입학 조건을 살펴볼까요? 옥스포드와 캠브리지에 지원하는 학생들은 다른 대학과 달리 시월 십오일까지 UCAS를 마감해야 합니다. 자기소개서는 정말 신중하게 잘 작성해야 합니다. 다른 대학들도 마찬가지지만 옥스포드와 캠브리지는 더욱더 자기소개서가 중요하기 때문입니다. 옥스포드의 일반적인 합격 조건은 전공에 따라 A레벨에서 A star, A star, A에서 에이에이에이 또는 아이비에서 삼십팔 점, 사십 점 사이입니다. 캠브리지의 합격 조건은 과학 과정에서는 A star, A star, A, 아트 과정에서는 A star, 에이에이, 아이비에서는 사십에서 사십이 점으로 옥스포드보다 조금 높은 편입니다. 각 과정의 구체적인 전공 요구사항은 칼리지마다 다를 수 있으니까 확인해 봐야 하지만 항상 제가 말씀드리는 것 같이 대학에서 제시하는 입학 요구 점수는 최소한의 점수라는 것을 아셔야 합니다. 두 대학 모두 학과 공부 외에 별도의 admission test를 봐야 하는 전공이 많은데 이 시험은 인터뷰 전에 치러집니다. 캠브리지는 인터뷰 당일에 필기 시험을 요구할 수도 있습니다. 옥스포드는 지원자의 사십 퍼센트 정도를 인터뷰하지만 캠브리지는 훨씬 많은 팔십 퍼센트의 지원자를 인터뷰합니다. 캠브리지는 많은 지원자를 인터뷰하지만 더 높은 입학 요구 조건과 별도 시험이 좀 더 많은 편이어서 더 엄격한 지원 절차를 가지고 있다고 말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두 대학의 tutoring에 대해 말씀드리면 옥스포드와 캠브리지는 teaching style이 매우 비슷하고 학생 및 튜터 수도 비슷합니다. 두 대학 모두 학생 열 명당 튜터 한 명이 있어서 집중적인 교육과 개인적인 학습을 가능하게 합니다. 그렇다면 tutoring은 옥스포드와 캠브리지 중 어느 쪽이 더 나을까요? 학기는 한 학기에 팔 주씩 삼 학기로 구성이 되어 있는데 이것은 다른 대학보다 상당히 짧은 편이지만 시간표는 매우 바쁘게 구성이 되어 있습니다. 교육은 lecture, class, 기타 work, 그리고 개인 맞춤형 교육 세션으로 구성이 됩니다. 옥스퍼드에서는 이를 tutorial이라고 하고 캠브리지에서는 supervision이라고 부릅니다. 옥스퍼드에서는 tutorial이 주간 단위로 진행이 되는데 튜터가 세 명에서 네 명의 학생들과 한 시간 동안 주제를 자세히 논의합니다. 학생들은 여러 명의 튜터를 가질 수 있고 주당 한 개에서 세 개의 tutorial이 있을 수 있습니다. 학생들은 튜터가 제시한 질문에 대해 비판적으로 생각하고 의견을 발전시키도록 장려됩니다. 캠브리지에서도 비슷한 방식으로 진행되지만 일부 과목은 supervision 대신 세미나를 포함하고 세미나는 열 명에서 이십 명 정도의 더 큰 그룹으로 진행이 됩니다.
결론적으로 두 대학의 개념은 비슷한데 tutorial, supervision은 전공에 따라 다르지만 두 대학 모두 공부해야 하는 양이 많고 마감일이 매우 촉박합니다. 지금까지 옥스포드와 캠브리지의 차이점을 설명드렸는데 오늘 이 영상이 옥스포드와 캠브리지 중에 어느 대학을 지원해야 할지 고민하는 분들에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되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영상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